하버드 연구 논문에서조차 성공 신화라 불리던 이 회사 CEO는 맨날
저희는 에너지판 아마존입니다. 주가 90달러, 이제 시작일 뿐이죠.
라며 판을 키움. 그러던 어느 날 실적 발표 중 한 사람 말에 반응이 쌓이지.
실적은 냈다면서 대체 돈은 어떻게 번 겁니까?
What? You are such an asshole?
전국 생중계 중 욕을 박아버림. 이상함을 감지한 기자 한 명은 이 회사 거품인가? 란 기사를 썼는데 회장은
You just don't understand our business.
라며 협박을 시전함. 이에 대중 반응은
기레기 또 시작이네. 응, 지금이 하한가.
라며 무시함. 그도 그럴게 당시 회사 주가가 1년에 90% 올랐음. 투자자, 애널리스트는
이건 혁신이다. 이게 미래다.
라며 찬양함. 여기엔 비밀이 한 가지 있었음. 사실 회사는 특수목적회사 수백 개를 만들어 빚은 숨기고 수익만 부풀리는 중이었음. 부사장 한 명이
이러다 진짜 망한다니까.
경고장까지 썼지만 무시함. 심지어 회계감사법인은
응, 없애면 그만이야.
증거장부를 파쇄기에 돌려버림. 하지만 결국 손실 12억 달러 자백.
아, 회계 오류도 좀 있었어요. 3,500만 달러쯤.
이건 시작일 뿐. 회계 기준은 무시. 유령회사로 숫자 세탁. 손실 감추고 수익만 부각한 거 다 까발려짐. 주가는 90달러가 20센트로 떡락. 한통속이던 세계 5대 회계법인은 같이 폭망. 백이었던 정치판도
고객이 전화를 받지
외면해버림. 결국 엔론은 세계 최대 기업 스캔들로 불리며 사라졌음. 이게 최고 경영자가 중요한 이유임. 머리가 제 기능을 못하면 몸통도 같이 침몰하는 거임. 아직 투표 안 했으면 빨리 가서 하고 오자.